자, 올림포스 전국연합 고등학교 1학년 6강의 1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봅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주어 나타났으니까 that 접속사 생략됐을 거고, 우리가 shaping 하고 있어. are shaping 하고 있어. 형성하고 있어. 우리의 빌딩을, 우리의 건축물을, 건물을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really 정말로, really 실제로 우리의 빌딩과 건물과 그리고 development, 자, 개발은, 자, 복수형으로 받아야겠지. are also 또한 shaping us 우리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but 다음에 나타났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제가 되는 것은 알 수가 있겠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는 빌딩이라고 하는 소재를 가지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형성되어지는 것은, 형성하는 것은 빌딩이기도 하지만 빌딩 역시 우리를 형성시킨다, 우리에게 영향을 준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겠지. One of the best example of this, 이것의 최상의, 최고의 예 중에 하나는, 하나가 주어기 때문에 is the oldest known construction, 가장 오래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 가장 오래된 것으로, 자, 최상급 알려진 건축물이다. 근데 그게 뭐냐? The ornately carved rings of the standing stone at Göbekli Tepe in Turkey. 요즘 터키라고 안 읽지. 자, 튀르키예라고 읽지. 그래서 튀르키예의 고베크리 테페에 있는 화려하게 부사 뭐가 되어 있는 carved, carved 하면 조각된 standing stone에 standing 입석 정도 되겠지. 뭐 서져 있는 그러한 돌덩이들이겠지. 입석의 고리다. 사실 선생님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자, 튀르키예의 화려하게 조각된 입석의 고리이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가 뭐다? 여기는 건축물이다. 그럼 이게 인간들한테 영향을 끼쳤다라는 얘기가 나와야 되겠지. 자, before these ancestors, 이러한 조상들은 got, 자, 여기서 이러한 조상들은 뭐 튀르키예의 조상들을 얘기하는 거겠지. 자, 가졌대. 뭘 가졌냐면 the idea, 생각을 뭐 하기 전에 to erect standing stone some 12,000 years ago. 자, 12,000년 전에, 약 12,000년 전에 입석을 세우는, 이거는 세우다 동사, 세우는 생각을 갖기 전에 이렇게 되겠지. 생각을 갖기 전에 자, 이 some은 지금 여기서 뭐라고 해석이 됐다고? 약이라고 해석이 됐다고. 자, they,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당연히 ancestor들을 얘기하는 거고, were hunter-gatherers, 수렵 채집인이었다. <clears throat> It appears that, it appears that 하면은 that 이하 하는 것처럼 보이다. That 이하인 것처럼 보이다. 그럼 뭐처럼 보이는데, the erection of the multiple rings of megalithic stones. Megalithic stones 하면 거석 엄청 큰 거지. 거석이야, 거석. 거석에 여러, 그러니까 거석으로 된, 야, 여기서는 of 하면은 여기서는 재료 얘기니까 거석으로 된 여러 개의 고리를 세우는 것은 명사형 주어가 되지. Take so long, 아주 오래. 그리고 so many successive generation. 자, 얼마나 걸렸지? 아주 오래 걸렸고, 그리고 또 아주 많은 연속적인, successive 하면은 연속적인, 거 잇따른이란 뜻이지. 잇따른 세대가 걸렸다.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 보면은 so라고 하는 구문이 나왔고 so라는 게 나왔어. 이 so는 that하고 짝이 되는 거야. So that 구문이 되는 거겠지. 자, 주요 문법이야. 그래서 너무 오래 걸리고 너무 많은 잇따른 세대가 걸려가지고 that 이하 하더라. 이러한 innovator들은, 이러한 혁신가들은, 여기서 말하는 혁신가는 소장 조상들을 얘기하고 이 multiple ring을 만든 사람들이겠지. Were forced to. 자, were forced to 하면 뭔 뜻일까? 자, were forced to 하면은 원래 force 하면 뭐야? 강요하다는 뜻이고, 그러면은 were forced to 하면은 어쩔 수 없이 하다라는 뜻이 돼. 어쩔 수 없이 해야 한다. Settle down. 자, 뭐였대? Settle down은 정착하다. To 뭐 하기 위해서? Complete the construction works. 자, 건설 작업을 complete 완료하다. 완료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 정착을 해야만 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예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이런 거지. 아, 이 엄청난 건물을 만들고 이 엄청난 건축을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결국은 얘네들은 뭐 하게 됐다라는 거야. 그 옆에서 정착을 하고 그것을 만들게 됐다는 거지. In the process, 이러한 과정 속에서 그들은 became the first farming society on earth. 지구상에서 최초의, the first, 최초의 농경사회가 되었다. 그러니까 정착을 하게 돼. 그러니까 링을 만들려고 정착을 했는데 그 정착을 하다 보니까 그 옆에서 살아야 되고 멀리 갈 수가 없으니까 그 옆에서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게 되고 그게 바로 farming, 즉 농경이라는 게 시작하게 됐다는 거지. This is the only example of a society constructing something that. 자, 여기까지 먼저 해석해볼까? 자, this is 이것이 an early example이래. Early example면 초기의 예야. 뭐에? 사회지, 사회에 대한. 근데 이 사회는 뭐 하는 거지? Constructing something. 무언가를 구성하는 사회야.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자, 생각해봐. of라고 하는 전치사가 나오고 그리고 동명사가 여기 뒤에 나왔어. 그러면 직접적으로 해석이 되어지는 것은 이거지. 건설을 한 예야. 근데 그러면 이 society는 뭘까? 이거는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한 사회가 건설을 한 한 가지의 초기의 예이다. 무언가를. 근데 그 무언가는 대시 설명하는 구조를 가지게 되고 end up 이제 end up ing 하면은 결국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야. end up ing 하면 결국 이거 하게 되다. Radically 무슨 뜻이야? 근본적으로, 급진적으로. 이 사회 itself, itself는 이거는 강조용법이야. 생략이 가능하고 그래서 그 자체를, 그 사회 자체를 근본적으로 remaking 하지, 재구성하는 무언가를 건설한 사회 초기의 예이다. 다시 해석해볼까? 자, 이것은 초기의 예인데 건설한, 무언가를 건설한 사회, 사회가 무언가를 건설한 예인데 얘네들은 뭘 건설을 했냐면 사회 그 자체가 재구성, 근본적으로 결국은 재구성이 되어지는 무언가를 건설한, 그 사회가 건설한 초기의 예이다 라는 얘기가 되지. 이거 매우 좋은 문장이네. 그지? 이런 것들 시험에서 나올 수 있겠지. 서술형으로. Things are not so different in our own time. In our own time 하면 지금 우리의 시대지. 우리의 시대. 우리의 시대하고 so 그렇게 다르지 않다. 자, 여기서 things 그러면 상황이라고 해석하면 돼. 상황은 지금도 그렇게 다르지 않다. 그럼 여기서 그렇게 다르지 않다라는 의미는 무엇일까? 건축물이 우리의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겠지. 한번 정리해볼까? 자, 우리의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는 건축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조금 더 자세히 써볼까? 우리가 건물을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건물도 우리를 형성하고 있다. 그럼 소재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자, 건물이라는 단어 당연히 있어야 되겠지. 그리고 우리의 삶의 방식이라는 말도 있고 변화란 얘기. 변하고 형성은 같은 얘기로 사용이 될 거고. 자, 그래서 지금 우리의 삶의 방식과 건물 이 사이에 있어서의 변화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그럼 주제문은 어디에 있을까? 주제문은 여기 우리의 건물과 개발도 우리를 형성하고 있다. 이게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법 보도록 합시다. 자, think that 생략됐다는 거 알겠고, 자, 그 다음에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죠. One of 나타나면 뒤에 복수형 나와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고, one이기 때문에 is 단수형으로 바꾸고 있다는 것도 역시. The est 하면 최상급이고 알려진 pp형으로 나타났고 construction 꾸미고 있고, 자, 부사야. 왜? carved를 꾸미고 있으니까. 자, 이거 the야. 왜? 이거는 조각이 되어진 것이니까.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지금 앞에 있는 아이디어 꾸미고 있다. 구조. 자, appears that 하면 that 이하인 것처럼 보이다. 자, 이건 매우 중요하겠지. So that 구문 나타나고 있어. 그래서 이 구문은 반드시 암기. 자, 그 다음에 be forced to 하면 어쩔 수 없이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의미라는 것. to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으로 사용됐다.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 다음에 이 문장 전체적으로 기억을 해주면 매우 좋을 것 같아. 여기 of 다음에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갔고 그리고 동명사 들어가서 전치사의 목적으로 나타났다는 것. end up ing 하면 결국 뭐뭐 하게 되다. 그 중간에 부사가 수식하고 있다는 것. 이 that은 something을 꾸미고 있고 something의 선행사일 때는 that 대신에 which 사용할 수 없으니까 이게 which가 되면 약간 고민해 줘야 된다는 것. 그리고 itself 강조용법 생략이 가능하다. 이건 society를 강조하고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건 해석적 문제이니까 조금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